지난 주말 제 손자가 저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정말 다른 할아버지들과 달라요. 처음엔 칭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계속 말했어요. 다른 할아버지들은 계단 오를 때 힘들어하고 다리에 쥐 난다고 하소연하는데 할아버지는 아직도 텃밭에서 일하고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잖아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이 많은 분들에게는 꿈 같은 일이라는 것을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다리가 무겁고 계단 오르기가 두려우시진 않나요? 밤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어 혼자 아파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김동주입니다. 올해 91세이지만 아직도 매일 병원에 나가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지난 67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70세 이상 어르신들의 다리 건강 문제를 가장 많이 상담해왔어요. 젊은 의사들은 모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과정에서 무엇이 가장 힘든지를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이유를 알아요. 병원에 가면 나이 들면 당연한 거예요 라는 말만 듣고 오시잖아요. 가족들은 할머니, 할아버지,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만 말해요. 마치 여러분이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할 사람인 것처럼 말이에요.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지난달에 제게 온 76세 박영희 할머니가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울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짐이 된 것 같아요. 아들한테 장 보러 가자고 말하기도 미안해요. 다리가 아픈데 누가 믿어주나요? 그때 제가 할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의 잘못이 아니에요. 아무도 할머니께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을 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다리가 약해지고 쥐가 나는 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명확한 원인이 있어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들 중에서 특정 비타민과 미네랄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특히 우리 다리 근육과 신경 시스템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70세가 넘으면 일반적으로 마그네슘 흡수율이 40% 감소하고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칼슘의 경우는 더 심각해서 60% 이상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 때문에 다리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고 힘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의지력이나 노력 부족이 아니라 몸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생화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으며 빠르면 7일 안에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67년간의 경험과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찾아낸 6가지 핵심 비타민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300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합니다. 특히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 중 80%는 마그네슘 부족 때문입니다. 하루에 400ml이 필요한데 음식으로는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보충제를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밤에 쥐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아는 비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마그네슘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10분간 담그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마그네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해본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뼈와 근육 건강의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서 비타민 D를 만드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특히 우리나라 노인분들의 90% 이상이 비타민 D 부족 상태입니다. 하루에 2000 IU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 드시세요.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드셔야 흡수가 잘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15분 정도 산책하세요. 직접 햇빛을 받으면 몸에서 자연적으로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매일 하는 습관입니다. 세 번째, 칼슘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은 뼈에만 좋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근육 수축에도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다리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요. 하루 1200ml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안 되고 500mg씩 나누어서 드세요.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칼슘은 마그네슘과 2:1 비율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칼슘 1000mg을 드신다면 마그네슘은 500mg 정도 드시면 돼요. 네 번째는 비타민 K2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K2는 칼슘이 뼈와 근육에 제대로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 K2가 없으면 소용없어요. 하루 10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토나 치즈에 많이 들어있지만 우리나라 음식에는 많지 않아서 보충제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다섯 번째, 비타민 B1입니다. 또 타이아민이라고도 불리는 비타민 B1은 신경 기능에 꼭 필요한 비타민입니다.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 중 많은 분이 B1 부족인 경우가 많아요. 하루 1.mg 정도 드시면 됩니다. 현미나 잡곡에 많이 들어있지만 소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보충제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여섯 번째는 비타민 B12입니다. B12는 신경을 보호하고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B12 흡수가 어려워져요. 다리에 힘이 없고 쉽게 피곤하시다면 B12 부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루 2.4mg이 필요하지만 흡수율을 고려해서 보충제로는 500mg 정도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혀 밑에서 녹이는 설하정 형태가 흡수가 더 좋아요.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코엔자임 Q10입니다. 이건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에서 만드는 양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특히 심장과 다리 근육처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부위에 부족하면 쉽게 피로해집니다. 하루 100mg 정도 드시면 됩니다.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시면 흡수가 더 좋아요. 자, 이제 이 7가지를 어떻게 드시는지 알려드릴게요. 1단계, 아침 식사 후 비타민 D 2000 IU 칼슘 500mg 비타민 KT 52m 코엔자임 Q10 100mg 2단계, 점심 식사 후 비타민 B1 1.2분 비타민 B2 500mg 설하정 3단계, 저녁 식사 후 칼슘 500mg 마그네슘 400mg 비타민 KT 50mg. 여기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지혜가 담긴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다리 종아리에 5분간 올려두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이건 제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옥수수 전분을 발가락 사이에 살짝 발라보세요. 습기를 제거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67년간 환자분들께 권해드린 방법 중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이런 방법들이 왜 효과적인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마그네슘은 근육 세포막의 전기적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부족하면 근육이 갑작스럽게 수축하면서 쥐가 나는 거예요. 비타민 D는 근육 섬유의 수축력을 높이고 칼슘은 근육 수축의 신호 전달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K2는 골칼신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칼슘이 올바른 곳으로 가도록 안내해요. B1과 B12는 신경의 전기 신호 전달을 도와서 뇌에서 다리로 가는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게 합니다. 코엔자임 Q10은 세포 내에서 ATP라는 에너지 화폐를 만드는 과정에 꼭 필요해요. 이게 부족하면 근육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지 못해서 쉽게 피로해지는 거예요. 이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73세 이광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3년 전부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아들 내외가 걱정해서 병원에 모셔다 드렸지만 나이 들면 그런 거예요 라는 말만 들었다고 하세요. 제가 이 7가지 비타민 요법을 알려드렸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한 달 후에는 아예 쥐가 나지 않더라고요. 할아버지가 저에게 말씀하시길, 선생님, 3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다리가 개운해요. 이제 손자와 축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78세 최순덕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드셔서 2층에 있는 본인 방에도 못 올라가시고 거실에서 주무셨어요. 며느리와의 관계도 소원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을 시작하신 지 2주 만에 혼자서 계단을 오르셨어요. 한 달 후에는 동네 산책까지 다니시게 됐습니다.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하시길, 선생님, 이제 며느리에게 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며느리를 도와줄 수 있게 됐어요. 세 번째는 81세 박철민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는 오래 서 있기가 힘드셔서 손자의 학교 행사에도 못 가시고 시장 볼 때도 아들에게 의존하셔야 했어요. 본인이 점점 초라해진다고 느끼셨다고 해요. 이 비타민 요법을 시작하신 지 3주 만에 혼자서 시장에 다니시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손자 학교 운동회에서 할아버지가 제일 큰 소리로 응원하신다고 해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선생님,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이에요. 가족들 얼굴에 다시 웃음이 생겼어요. 여러분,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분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똑같은 평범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에요. 다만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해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아요. 제가 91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런 방법들을 실천해 왔기 때문이에요. 젊은 의사들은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나이 들어가면서 무엇이 진짜 필요한지, 어떤 것이 효과가 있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직접 경험해봤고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확인했어요. 7일만 시도해보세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주에는 밤에 잠을 깨는 횟수가 줄어들 거예요. 두 번째 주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한결 가벼워진 걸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 주부터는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가족들이 느낄 거예요. 여러분이 더 활기차져지고 더 자신감 있어 보인다고 말할 거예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느끼실 거예요. 아, 내가 아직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구나라는 걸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을 믿어요. 여러분 안에는 아직도 엄청난 가능성이 숨어 있어요. 단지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제대로 주지 못했을 뿐이에요. 이제 시작해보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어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다리 아픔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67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좋은 정보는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저는 91세지만 아직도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환자분들을 돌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걸 보여주시길 바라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